어, 이재명 대통령이 어, 김영주 전 민주노총 노도, 노조위원장을 고용노동부 장관에 지명을 했습니다. 실화냐? 실화예요, 실화. <laughs> 옛날에 철도 파업하고 해가지고 국가에 끼친 손해가 어마어마했었습니다. 자기 본인들 말로는 수괴죠, 수괴. <laughs> 우두머리인 거죠. 노동, 노조, 그 노동위원장이죠. 그런데 고용노동부가 왜 고용노동부죠? 고용부 플러스 노동부잖아요. 고용부 플러스 노동부. 그런데 지금 전국 최강성 노조의 짱을 고용노동부 장관으로 임명했다는 건 뭐예요? 고용은 개나 줘버리고 노동만 보호하면 된다는 건 아닙니까? 그러면 이 상황 속에서 이재명이 우리 <laughs> 룽지야, <laughs> 룽지야. <laughs> 제가 오늘 오전에서 집에 업무가 있어서 했는데, 아, 제가 <laughs> 우리 룽지가 <laughs> 야옹야옹 하는데, 룽지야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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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 사니까 이런 약간, 네. 잠깐만요. 우리, 우리 룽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게요. <laughs> 룽지야, 안녕. 띵동님들, 안녕. <laughs> 우리 막내입니다, 막내. 음. <laughs> 아, 룽지야, 아빠 일하니까, 음, 이따 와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송구합니다. 네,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의 빅쓰리. 고용노동부에는 노동만 있고 고용은 필요 없나? 기업과 성장이 중요하다고 했더니 진짜 그런 줄 아냐? 이 소리 아닙니까? 성장이 중요하고 그것을 위해서는 기업이 중요하다라고 기업에 표 달라고 했다가 돌아서 가지고는 뒤통수 빡 때리는 거 아닙니까, 이거? 그리고 하는 소리가 주 사 점 오 시간제. 그런데 임금은 내리지 않고, 그리고 최저임금은 이제는 뭐라고 하죠? 노동계에서 만 천오백 원 한다고 하죠. 그리고 노란봉투법 한다고 하죠. 이거 다 하면은 <laughs> 저도 콧구멍만한 법무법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만, 그러면 참 우리 기업은 그냥 문 닫고 안 하는 게 좋아요. 그냥 패밀리 비즈니스 하는 게 나아요. 그냥 저 혼자 하고 에이아이 통해 가지고 하고요. 우리 직원들 다 그냥 내보내고 폐업하는 게 맞습니다.
하, 아, 참. 아무튼 저희 입장에서는 이거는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다. 말씀드린 것처럼 그 오늘, 어, 오늘 어, 동아일보에서 아주, 어, 흥미로운, 어떻게 보면 참 개탄할 만한 사설이 하나 떴습니다. 구인 광고 팔십이 퍼센트가 경력자만 채용. 그런데 그 경력이 어디서 쌓으라고, 이런, 어, 신문 기사가 떴습니다. 무슨 말이냐? 말씀드린 것처럼 그 잠시만요. 음. 네, 구인 공고 팔십이 퍼센트가 경력자만 채용한다고 하는데, 여기 지금 뭐 일자리 정보라고 하면서 네, 젊은 친구들이 뭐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. 그런데, 어, 구인 공고의 팔십이 퍼센트가 경력자만 채용. 그 경력은 어디서, 어, 쌓으라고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. 어, 올 상반기 국내 기업 구인 공고 열 건 중에 여덟 건은 일해본 경험이 있는 경력자를 찾는 것이라고 한다. 학교 다닐 때 인턴 등 경력을 쌓지 못하고 졸업한 사회 초년병들은 입사 지원서를 내기 전에 이미 취업의 기회가 차단된 것이다. 기업의 경력직 선호가 경력 없는 청년들에게 취업의 가장 높은 벽으로 작용하고 있다. 여기서 한 가지 퀴즈. 우리나라 십 대 기업 중에 지금 대졸 신입 공채를 추진하고 있는 기업 몇 개가 있다? 몇 개일 것 같아요. 제가 대학교 다닐 때, 물론 제 조-, 졸업할 때는 아이엠에프가 와가지고 저도 사법고시 합격 못했으면 고시낭인 이랬을 겁니다. 하지만 그 무렵부터 지금까지 기업들이, 어, 여름이었습니까? 되면은 항상 기업 공채 같은 날 해서 쳐가지고 엘지 있는 사람 삼성 못 가게 그렇게 했었죠. 지금은 유일하게 삼성전자만이 대졸 신입 공채를 하고 있습니다. 좌파들이 그리 죽지, 죽이지 못해서 날린 삼성전자만이 우리 청년들에 대해서 기회의 문을, 사다리의 문을 열어두고 있는 이 아이러니한 상황. 이 상황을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되는 것이죠? 어, 결국 말씀드린 것처럼, 어, 주요 오 대 그룹 중에 대졸 신입 정기 공채를 유지하는 것은 삼성 한 곳뿐이다. 결국 신입을 뽑아 가르치는 것은 부담스럽고 한창 일하는 직원을 대기업으로 이직을 꾀하는 고민거리인 중견기업들도 가능한 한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경력직을 뽑으려고 한다. 이런 상황 속에서 고용 창출, 청년 실업이 중요해요. 대기업 철밥통, 정규직.
월급 올려주는 게 더 중요해요. 지금 이 상황은 결국 청년표가 보다 대기업 사공오공, 삼, 삼공사공오공 정규직 표가 중요하다. 이거잖아요. 딱 그냥 선거로 보면 이 인간들은 모든 게 표로 귀결되는 거예요. 청년 개나 줘버려. 우리 표도 안 주는 애들 왜 그 애들 고용을 내가 생각해야 돼? 그런 의도가 밑에 깔려있는 거 아닙니까? 결국 청년의 실업, 취업 대책과 철밥통 대기업 정규직 보호, 이 중에 결국 이재명 정부는 정규직 철밥통 노조를 지키고 있는 민주노총 노조위원장을 고용노동부 장관이 앉혔습니다. 이제 기업들 이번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뭐 기대, 기대가 있다 없다 아예 성명조차도 기업 단체에서는 내지 않고 있습니다. 기대할 것도 없다는 거죠. 아, 참 해도 너무합니다. 음, 뭐 댓글 그렇게 했는데요. 성장 없이 어떻게 세금이 있습니까? 이 사람아. 기업이 다 해외로 가버리면 어떻게 되냐고요. 예전에 제가 한 십 년 전에, 어, 또 벌써 한 십 년이 됐네. 아이고야. 이천십오 년, 십육 년 그 무렵에, 어, 여러 가지 업무 때문에 미국을 특히 엘에이 쪽을 간 적이 있습니다. 그쪽에 가면은요, 큰 고속도로 옆에 제 기억에 현대캐피탈 로고가 크게 있는 게 있었고, 최근에 어바인 쪽에 있는 저희 가족들, 음, 얘기 들어보면은 대한민국 내노라 하는 기업은 다 엘에이 쪽에 다 나와 있다고 합니다. 그러면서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? 우리나라 망할 것 같다고. 왜냐? 기업들이 한국에 있지 않고 다 미국으로 나와버린대요. 왜냐? 세금, 강성노조, 그리고, 어, 기업 승계 이런 부분과 관련해가지고 기업은 개나 줘버리는 거지. 걔네한테 삥 뜯기만 하면 된다는 거잖아요. 그런데 기업들이 그렇나? 좌파들은 위전 척사파의 후예 아닙니까? 내 머리는 자를지언정 내 상투는 못 자른다 했던데 그 결기야 충분히 이해합니다만 그 결과 어떻게 됐죠? 서세 동점의 십구 세기 상황, 서구 세력들이 동쪽으로 몰려드는 그런 상황 속에서 정신 못 차리고 나라 망한 건 아닙니까? 일본만 메이지 유신을 하면서 서세동점 상황 속에서 어, 얼른 얼른 또 해외로 보내서 서구 열강의 시스템을 가지고 오고 산업을 일으켜가지고 거꾸로 어떻게 보면 유럽, 그 아시아의 맹주로 성장했던 것 아니겠습니까? 우리나라가 이런 식으로 가서는 정말 미래가 암담합니다. 코리아 하이, 지금이 맥시멈이다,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물론 근로자들, 노동자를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소수 보호해야 되는 거 맞습니다. 하지만 기업도 살리려고 하는 그런 정책이 필요한 겁니다. 그런 균형을 한번 이번 정부에 바라는 것은 연목 구호입니까? 아, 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님 감사합니다. 항상 또 이렇게, 어, 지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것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네. 아, 그래요. 아무튼, 어, 여러분들 함께, 어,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. 어, 톡톡 두 번 해 주시면 감사하겠고, 아까 뭐, 음, 이십오만 원 그 얘기 나온 거 있는데, 참, 네, 일 인당 이십오만 원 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. 우리 가족 다섯 명이니까 백이십오만 원 받나? 고맙습니다. 그런데 가만히 있었더니만 나는 무주택자인데 집값은 오천만 원 올라버리고 일억 원 올라버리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? 아휴, 그래서 국민들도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. 네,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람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최진녕의 시사 로켓 배송 아침 방송이었습니다. 저녁 때 뵙겠습니다. 충성! 아, 오늘, 어, 저녁 여섯 시에 엠비엔 뉴스파이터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